아유, 죄송합니다. 우리 제가 우리 사회자님, 사회자님이 말씀하셨듯이 삼 기 신도시 위원장님들의 연설을 다 들었습니다. 너무나도 잘하고 뼈에 맞힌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저는 마지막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앞서 위원장님들이 얼마나 잘하셨는지 제가 기가 죽고 그럽니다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옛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하였습니다. 저는 이덕우 이름을 꼭 남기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남양주 왕숙국대위 위원장 이덕우입니다. 먼저 삼 기 신도시 위원장님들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해 주신 삼 기 신도시 수영지구 주민들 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 자리에서 남양주 국대위가 훼손지 정비사업 강제이행금 문제로 집회를 한 것이 칠십 일 경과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주 통째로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 반세기 동안 개발제한구역으로 묶어놓고 농사만 지으라 하더니 이제는 정부가 서울 집값을 잡겠다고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하였지요. 왜 서울 집값 안정을 위하여 삼 기 신도시 주민이 정든 고향 생계터전에서 모두 쫓겨나야 하는지요?
서울시에 불났는데 왜 삼 기 신도시 주영 지구 내 주민이 물폭탄을 맞아야 합니까, 여러분? 마치 자기 땅인 것처럼 들어오는 입주 기업인들에겐 취득세, 재산세, 각종 인센티브를 준다 하며 정작 수용 주민들에게는 이런 방구 하나 없나요? 개발제한구역 지정해놓은 박정희는 땅속에 묻혔는데 수십 년 된 법을 적용하여 보상 한 푼 안 주고 일곱 명 대통령이 바뀌고 문재인 여덟 번째 대통령도 똑같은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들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꽃감 빼먹듯 야금야금 수백만 평씩 개발제한구역 해제하여 집장사, 땅장사하는 험한한 강도, 날강도들입니다, 여러분. 개발제한구역 주민이 화장실 한두 평만 지어도 검찰벌금, 이행강제금 이중 삼중으로 부과하고 지피 주민에게는 개특법을 적용하여 생계를 옥죄이고 전과자로 내몰더니 정부가 하면 합법이고 주민이 하면 불법입니까? 이것이 바로 내로남불 아닙니까, 여러분? 국토부 장관, 서울시장, 경기지사, 각 수용지구 시장님들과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수용지구 발표할 때 일 기, 이 기 신도시와 달리 선교통 후 자족도시 입주한다 하였죠. 그런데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도로, 전철, 지티엑스 비 공사 착공해도 십 년에서 십오 년은 좋게 가야 중국 될 듯한데 삼, 사 년 후 입주는 정치인들의 입주특에 불과하고 오 년에서 십 년은 교통지역이 될 것을 불보듯 뻔합니다, 여러분. 남양주에 가면 언론 대단합니다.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기회를 잡았다고, 즉 천재일우라는 말을 많이 하고 팔십사 퍼센트가 왕숙지구 개발 찬성이라고요. 그런데 왕숙지구와는 관계도 없는 지역에서 여론조사가 왜 필요합니까, 여러분?
왕숙지구 수용지구민에 물어 플러스가 나와야 정답이지 않나요? 이것은 정치인 치적쌓기 언론 플레이는 없어져야 된다고 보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한지요? 문재인 정부는 소통의 정치, 국민이 안전한 나라, 적폐청산을 한다더니 정치인들 치적쌓기 후에 주민들의 보금자리 생계터전을 강제 수용하는 게 적폐청산이냐 여러분! 국민 없는 나라 없고 민심은 천심이다. 김현미 장관은 개발지연구 주민을 피눈물 나게 해놓고 국토부 장관 이걸 사퇴하고 고양시 지역구 국회의원에 출마하여 중앙정치에 몸담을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말아라. 끝으로 강제 수용 주민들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강제 수용 백지화를 이뤄냅시다 여러분! 제가 선창해놓은 구호 뒤에 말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주권 강탈하는 국토부는 자폭하라!
자폭하라! 자폭하라! 자폭하라!
우리 땅이 꽃감이냐 야금야성 뻑 뺏어먹게.
뺏어먹게! 뺏어먹게! 뺏어먹게!
대책 없는 신도시는 백지화가 정답이다!
정답이다! 정답이다! 정답이다!
문정부는 정의실총, 국토부는 대책실종!
대책실종! 대책실종! 대책실종!
강제수용 개나 줘라! 니네들에겐 못 준다!
못 준다! 못 준다! 못 준다!
수용주민 피눈물로 나라 살림 살찌우냐!
살찌우냐! 살찌우냐! 살찌우냐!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